이천십 년 초 소니가 미러리스 카메라 제작을 선언한 이후 육 개월이 지난 지금 신제품인 NEX 시리즈가 세상에 첫 발을 내밀었습니다. NEX 시리즈는 APS-C 사이즈 이미지 센서를 내장하고 새로운 규격 E 마운트를 채택한 미러리스 카메라인데요. 넥스 쓰리, 넥스 파이브 두 제품으로 나뉩니다. 이 중 넥스 파이브는 상위 모델로 천구백이십 바이 천팔십 해상도 full HD 영상 촬영 기능을 갖추고 각종 편의 기능이 추가됐는데요. 올댓 리뷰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소니 넥스 파이브는 경쟁 미러리스 카메라들에 비해 본체 스펙은 높지만 크기와 무게는 가장 작고 가볍습니다. 본체만 이백구십오 그램, 번들 렌즈인 십팔 다시 오오 밀리미터 렌즈를 장착하면 오백 그램 수준으로 일반 콤팩트 카메라와 비슷한 무게인데요. 소니 넥스 파이브의 본체 성능 가운데 눈에 띄는 것은 삼 인치 구십이만 화소 True Black 엘씨디입니다. 이 엘씨디는 위아래 방향 tilt 동작이 가능해 다양한 앵글 촬영을 시도할 수 있는데요. 엘씨디 자체의 가독성과 해상력도 만족할 만한 수준이기 때문에 피사체 확인, 리뷰가 한층 용이해졌다는 평가입니다. 소니 넥스 파이브는 새로운 E 마운트를 도입했습니다. 본체 크기가 mount 직경보다도 작아 예전 인기 모델이었던 소니 사이버샷 칠일칠을 떠오르게 하는데요. 그만큼 본체 크기를 작고 가볍게 유지한 것으로 해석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E 마운트로 장착되는 렌즈는 넥스 시리즈 발표와 함께 세 종류가 공개됐습니다. 이 가운데 표준 줌 렌즈인 소니 이 십팔 다시 오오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 다시 오 점 육 오에스에스와 광각 단렌즈인 소니 이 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는 넥스 카메라와 함께 구입이 가능합니다. 번들 렌즈인 십팔 다시 오오 밀리미터 에프 삼 점 오 다시 오 점 육 오에스에스는 광각 준망원 초점거리를 지원하는 표준 줌 렌즈입니다. 소니 넥스 파이브는 hot shoe 대신 액세서리 단자를 지원합니다. 액세서리 단자에는 외장 마이크, 십육 밀리미터 에프 이 점 팔 렌즈 전용 광학 파인더 등의 별매 액세서리를 장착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메모리 슬롯은 그립부에 있습니다. 전원은 리튬이온 배터리로 잔량이 퍼센트 단위로 표시되어서 사용자가 확인하기가 쉽습니다. 메모리는 소니 전용 규격인 메모리 스틱 듀오를 기본으로 에스디, 에스디에이치씨, 에스디엑스씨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 공용 슬롯이므로 한 번에 한 종류만 장착이 됩니다. 소니 넥스 파이브는 아이에스오 이백에서 만 이천팔백 고감도를 지원합니다. 아이에스오 백을 지원하지 않은 게 매우 아쉽지만 전반적인 고감도 성능이 높아 만족스럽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소니 넥스 파이브의 장점은 에이브이씨 에이치디 full HD 동영상 촬영 기능입니다. 일부 디에스엘알 카메라들은 full HD 동영상 촬영 기능을 지원, 다양한 렌즈를 통해 동영상을 촬영할 수 있다는 장점을 내세운 바 있습니다. 소니 넥스 파이브는 full HD 동영상 촬영 기능을 지원하면서도 크기는 콤팩트 카메라 수준으로 유지해 캠코더 부럽지 않은 성능을 보입니다. 디에스엘알과 콤팩트 카메라의 장점을 모두 섞은 미러리스 카메라. 그 중에도 소니가 이번에 선보인 넥스는 뒤늦게 출사표를 던진 제품임에도 주요 구매층인 초보 사용자들에게 가볍고 쉬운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는 카메라입니다. 그러면서 소니 베스트셀러 모델이었던 알파 오백오십에 추가되었던 칠 매 고속 연사, 스마일 셔터, Intelligent Auto와 에이치디알 등의 편의 기능을 모두 내장해 남녀노소 모두 만족할 만한 카메라로 생각되는데요. 역시 중상급 사용자들보다는 콤팩트 카메라에 익숙한 초급 사용자들에게 더 어울리는 컨셉으로 어필할 것이라 예상합니다.